광산구에서는 소소한 미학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찾아가는 작은 미술관 프로젝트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전시는 광산구의 미술작품을 공공기관에 전시해 시민들에게 정서적인 힐링을 제공하고 광산구와 관련된 예술작품들을 널리 알리기 위한 취지로 기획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광산구의회, 광산공유센터, 행정복지센터 등 시민들이 자주 찾는 공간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중 광산구의회를 찾아 전시를 감상해보았습니다. 고마재 작가는 광주의 오래된 이발소의 풍경을 정겹고 따뜻하게 표현해 주었고, 양송희 작가의 풍영정에서 바라본 극락강은 잔잔한 강물과 철길을 통해 여유로운 일상의 풍경을 담아냈습니다. 송필용 작가의 역사의 샘, 광산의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며 깊은 시간을 느끼게 합니다. 서동환 작가는 노을진 하늘 아래 용진산 석봉의 실루엣을 아름답게 그려냈고, 허달용 작가는 홍범도 장군의 아픔을 강렬하고 진한 붓터치로 표현했습니다. 선한의 작가의 월봉서원 배구정, 선한의 작가는 조용하고 고즈넉한 풍경과 함께 조선시대의 서원이자 학문과 정신이 깃든 장소를 담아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호열 작가는 급변하는 디지털 시대 속 현대인들의 복잡한 심리를 날카롭게 그려냈습니다. 작은 공간에서 시작된 이 미술관은 예술이 특별한 곳에만 머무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상에서 스치는 그림 한 점이 누군가에게는 깊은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 이 조용한 감동이 광산구 곳곳에 퍼지길 기대해봅니다.